안녕하세요. 바람영혼수선실 배우자 외도와 나르시시스트 심리를 주로 다루는 전문상담사 흰둥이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일반인들보다 쉽게 바람을 피울 수 있습니다. 또 이에 대한 죄책감이 전혀 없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원인에 대해서는 다른 칼럼에서 자세하게 설명해드리고 있는데요. 나르시시스트들은 뇌의 전두엽 부분이 잘 발달되지 못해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그들에게 진정한 반성을 기대하거나 이해를 바라기는 힘듭니다. 그런데 나르시시스트 배우자가 본인 스스로 위기감을 느끼면 그제야 배우자 앞에서 잘못을 반성하는 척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바람이 들통난 후 아내가 자신의 예상과 다르게 이혼을 요구하며 강하게 나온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나르시시스트들은 노년에 자신이 혼자 되어 버려지진 않을까 급해진 마음에 아내의 상처는 생각지 않고 오로지 본인에 대한 걱정으로 잘못을 빌어올 가능성이 큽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필요에 의해 움직이기 때문에 이익 계산이 빨라 자기 발등에 불이 떨어지는 걸 잘 견디지 못합니다. 즉 나르시시스트의 반성은 상대방의 아픔을 진정으로 헤아리는 것이 아니라는 소리입니다. 이처럼 나르시시스트가 반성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그는 후천적으로 공감하는 척하는 스킬을 살면서 고도로 학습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에게 공감 능력이 없다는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고 이를 최대한 숨기면서 사회로부터 처벌이나 불이익을 피하기 위해 생존을 위해 정상인인 척 살아가기 위해 지내왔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학습한다 한들 그들의 본질이 변하는 것은 아닙니다. 정상적인 척하는 가면 아래에 비정상적인 사이코틱한 모습이 내면에 들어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자세하게 쓰여진 다른 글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르시시스트의 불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남성이 총각 행세를 하며 새로 구매한 차로 직장에 있는 아가씨와 데이트를 즐기고 불륜을 저지르며 돌아다닙니다. 그런데 우연히 여성이 차문 유리에서 어린아이 손자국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겨울철 창문에서 아기 손자국을 발견한 여성은 소스라치게 놀라며 이게 뭐냐고 따져 물으며 헤어지자고 나르에게 통보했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과연 어떻게 행동했을까요? 자기애적인 분노감에 참지 못하고 그날로 술기운을 빌어 집으로 쫓아들어와 아기들이 보는 앞에서 공포스럽게 아내에게 소리치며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모조리 부쉈는데요. 이처럼 자의식이 과잉되어 상대의 감정보다는 항상 본인의 감정이 중요합니다.
위사례에서는 외도로 인한 죄책감보다는 상실감이 본인에게 중요한 것이죠. 그렇기에 죄책감 없이 바람을 피우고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항상 상대방 때문에 안 좋은 결과가 발생하는 것이며, 즉 아내 때문에 내연녀와 이별하게 되어 자신의 삶에서 행복을 앗아갔다고 쉽게 판단 내리게 되며, 자신이 피해를 입은 입장이라는 논리를 만들어 나가며 쉽게 배우자 탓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자기의 잘못으로 인정하기보다는 모든 것을 배우자 탓으로 합리화해가며 인생을 살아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상으로 나르시시스트가 죄책감 없이 쉽게 바람을 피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나르시시스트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은 카페에 있는 칼럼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르시시스트 배우자나 외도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은 바람영혼수선실 카페에 들어오셔서 여러 대처 글들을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